이거 보세요. 누구예요? 딱 봤을 때.
이건 누군지 어떻게 알아?
<laughs> 아니, 여잔지 남잔지.
여자 남자지 뭐.
누가 여자 같아요?
이게 여자지 뭐.
왜?
아, 머리에 뭐 쓰고.
아, 여기 썼는데?
써도 달라.
달라? 아, 할아버지고 할머니야.
응, 할아버지 할매.
아, 제목은 꽃보다 할매,
할매, 할매, 할매, 할배.
응, 할아버지, 할배, 할매.
에휴, 별게.
<laughs> 응, 응, 노을빛.
아름다운 순간 노을빛 청춘을 담다.
응, 이게 노을이 질 때가 예쁘잖아. 그때 청춘, 엄마들 나이를 말하는 거야.
응. 응.
응, 나는 이걸 아름답다고 생각해. 누가 썼대? 그림책 작가 김인자의 자의 김인자 누구예요?
김인자. 김인자가 누구야? 김인자지.
<laughs> 그러니까 그 김인자가 누구야?
아, 딸이지. 뭘 누구야?
누구 누구 딸인데? <laughs> 아, 모르는 줄 알았어.
개욱이 딸.
개옥이는 누군데?
아유, 신기해.
엄마야?
응.
음, American Photo Essay. 미국 갔을 때, 응? 그때 찍은 거야. 글 쓰고.
아유, 나무도 있고 경치도 좋네.
응, 경치 좋지. 놀러 가야 되는데.